지난 이천육 년 한국교회 각 교단들과 선교계의 여러 단체들이 참석해 타깃 이공삼공 프로젝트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한국교회 선교 비전을 제시한 내용이었는데요. 비전 달성 십 년을 앞둔 올해 그 중간 단계를 점검하고 향후 십 년의 갈 길을 모색해봅니다. 이 회에 걸쳐 보도합니다. 박건희 기자입니다.
타깃 이공삼공의 일 차 오 개년 개발 계획 기간은 전반 개척에 주력하는 시기였습니다. 이천 년대 매해 선교 헌신자들의 수가 급증했는데 동남아 등의 일부 지역으로 편중되는 현상을 보였습니다. 선교사 파송 불균형 현상을 해소하기 위해 전략적으로 선교사들을 숫자가 적은 지역으로 재배치했습니다. 십사, 십창은 상대적으로 복음이 들어가기 어려운 미전도 종족과 이슬람권 등이 밀집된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 대륙의 북위 십 도에서 사십 도 사이에 있는 지역을 지칭하는 것으로 이곳에 대한 선교사 파송을 늘려왔습니다.
이천육 년 시작하기 전에도 이제 그렇게 됐지만 그래도 이천육 년부터 시작해가지고 아주 빠른 속도로 선교사를 파송하는, 해마다 그래서 천 명 이상의 선교사를 파송하는 그런 기간들이 이천십오 년까지 있었습니다. 거의 십 년 동안.
선교사들의 폭발적인 증가는 모두 자발적인 헌신 덕분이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세계 선교에 필요한 예상 선교사 수 사십육만여 명 중 십만 명을 한국인 선교사로 채우는 것을 목표로 세웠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육 년 선교사 파송 증가 숫자가 영 명을 기록해 정체 현상을 보였습니다. 이후 이천십칠 년엔 이백여 명, 이천십팔 년엔 사백여 명으로 증가폭이 이전보다 반 이상 크게 줄었습니다. 현재 한국인 선교사는 이만 팔천여 명으로 미등록 선교사까지 포함할 경우 약 삼만 명이 될 것으로 전문가들은 예상합니다. 한국세계선교협의회 조용중 사무총장은 지금의 추세라면 현실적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선교사 십만 명 달성은 무리겠지만 한국교회가 그 방향을 향해서 계속해서 노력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얘기합니다.
기본적인 방향은 우리가 계속해서 그 방향으로 나갈 것입니다. 우리 이 방향은 양적인 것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질적인 성장을 우리가 함께 하자고 하는 것이고, 또 한국교회가 그냥 소수 선교사만 선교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교회 전체가 이 선교적인 교회가 되고 선교적인 바로 성도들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일들이.
이 차 개발 계획은 선교 도약기였습니다. 선교훈련 등 선교 시스템 인프라 구축을 목표로 했습니다. 그러나 급증하는 선교사들이 파송과 추수에 집중되는 현상이 일어나 인프라 구축은 미흡했다는 지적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보여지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그 이 인프라를 만들고 이제 보여지는 게 아니라 이것은 그 어떤 열매를 위해서 사실 땅을 기경하는 작업인데 굉장히 제한된 자원에서 이제 필요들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 어, 땅을 기경하는 일에 사실은 투자가 여전히 에, 저는 열악하지 않나.
삼 차 시기는 전력투구기, 선교계는 한국교회의 전 선교 역량이 결집돼 선교사 파송이 가속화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육 년 선교사 파송 숫자가 정체되기 시작하면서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각 교단과 선교단체들의 자정 노력을 요구했고 양적 성장에서 질적 성장으로 초점을 맞춰 연합을 이루기 위한 노력이 시작됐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목표를 설정을 하고 각 단체들이 좀 알아서 그 방향으로 나가시오라고 하는 그런 식으로 좀 했다고 하면, 이제는 그 난민들을 위해서 일을 해오던 단체들이 함께 지금 힘을 합해서 난민 영역에 아주 좋은 그러한 발전을 가져오고 있고요. 엠케이들을 위한 교육, 엠케이들을 위한 케어, 이런 분야를 지금 같이 일을 하는 아주 연합이 상당히 활발하게.
여러 어려움이 있었음에도 타깃 이공삼공 계획은 계속됩니다.
근데 저희끼리 모여가지고
사 차, 오 차 계획과 앞으로의 과제는 다음 회에서 다룹니다.
때 이걸 보고를 했고요.
CGN투데이 박건희입니다.
그 이후에 제가 이제 계속 뭐.